인간본성의법칙 제구편. 억압의 법칙 Repression. 사람들이 겉모습 그대로인 경우는 거의 없다. 공손하고 상냥한 외피 아래로는 틀림없이 공격적이고 이기적인 충동과 불안으로 점철된 어두운 그늘이 도사리고 있다. 남들이 보지 못하게 열심히 감추고 억눌렀을 뿐이다. 그 어둠이 행동으로 새어나오면 우리를 당황시키고 해롭게 한다. 어둠이 독으로 변하기 전에 그 신호를 알아채라. 누가 공공연하게 어떤 특징, 터프함, 숭고함 등을 내보이면 정반대의 성향을 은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라. 본인의 어둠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한다. 그 어둠을 인지하면 무의식 속에 숨어 사는 창의적 에너지를 조종하고 활용할 수 있다. 그 어둠을 당신의 인격에 통합시키면 당신은 더 온전한 인간이 될 것이다. 그리고 진정성을 발산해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당신이 천사 같거나 강인한 사람은 아님을 알 수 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 균형을 잘 잡을 수 있고 타인에 대한 관용도 더 커진다. 그림자란 우리가 부정하고 억압하는 무언가다. 남들의 어두운 면을 파헤치고 설교하는 것은 쉽다. 자기 안에 그런 측면을 들여다보는 것은 자연을 거스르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하지만 그대로 묻어둔다면 당신은 반쪽짜리 사람일 뿐임을 명심하라. 겁내지 말고 덤벼들어라. 가장 좋은 출발점은 내 안에 혹시 일방적이거나 특별히 강한 특징은 없는지 찾아본다. 겉모습과는 정반대의 특징이 깊숙이 묻혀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서부터 내 행동에 그런 특징이 더 있는지 신호를 찾아본다. 내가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지독하게 예민해지는 순간들을 살펴보라. 분명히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나를 건드렸을 것이다. 본인의 의견을 더 많이 존중하고 남의 의견을 덜 존중해야 한다. 전문 분야에 관해서 당신의 타고난 천재성과 당신이 생각해낸 아이디어를 신뢰하라. 일상생활에도 당신의 의견을 더 단호하게 주장하고 타협은 더 적게 하는 습관을 길러라. 적절한 때에 과하지 않게 실천해보라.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는 것을 줄여라. 엄청난 해방감이 느껴질 것이다. 당신 앞을 가로막거나 추한 가치관을 갖고 있거나 부당하게 당신을 비난하는 사람이 있다면 때로는 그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거나 심지어 상처를 줄 수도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자각하라. 남들의 바보 같은 모습이나 위선을 비웃는 무례하고 고집스런 어린아이의 모습을 얼마든지 자유롭게 연기하라. 관습들을 무시하라. 수백 년간 심지어 지금까지도 성 역할은 가장 강력한 관습을 대표한다.
욕망과 충동을 일단 한번 내보이고 나면 그것들은 더 이상 당신 인격의 한 구석에 숨어 비밀스럽게 활동하지 않아도 된다. 내면의 악마를 풀어주고 진짜 인간으로서 당신의 존재감을 더 높인 셈이다. 그렇게 그림자는 당신 편이 될 것이다. 안타깝게도 인간은 본인이 상상하거나 바라는 것만큼 훌륭하지 못하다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 누구에게나 그림자가 있다. 개인의 의식적 삶에서 덜 구현될수록 그 그림자는 더 두껍고 짙어진다. 칼융.